또 사골 끓여야지. 이거 얘들 사일러스 하면은 다 나간다? 이제 최근에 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챔피언 1위일 것 같아. 내가 드는 게 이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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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지. 이제 그거 흡혈 템트리 안 가요. 전 흡혈 템트리 안 가고 AP 템트리 감. 냥코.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야스오 제이스 케인 다르킨.
나한테 무슨 말을 듣고 싶은 걸까 저 친구는. 지금 욕하려다 참았어. 크리에이터가 된 자로서 욕을 할 순 없지. 데미지 좋고. 데미지 좋고. 네. 오케이. 진짜 와! 이론상 생각했는데 좋았죠. 깔쌈했다 리얼. 이론이 최고야. 지금 제가 가는 빌드가 벨트 안 가는 빌드입니다. 저는 루덴 갑니다. 아, 최근에 탈론보다 사일러스가 더 재밌어. 탈론은 좀 뻔했는데 얘는 뻔해도 그 뻔한 거에서 나오는 뽕맛이 있거든. 오케이.
Nope, nope.
아쉽다. 저거 맞췄으면 죽였죠? 오, 나이스! <laughs> 리신한테 주는 킬은 아무렇지도 않다. 오케이. 와! 아, 아쉽다. 절대 뺏으면 안 되는 궁. 베인. 베인만 안 뺏으면 된다. 진짜 개쓸모 없어요. 진짜 개쓸모 없어. 타리궁이 여기서 베인 다음으로 안 좋아. 왜냐면은 W가 없어가지고 좀 애매한데 몰가궁은 개사기지. 진짜 사일러스한테 딱 맞아. 데미지 봤어요? 저 Q 한 대 맞은 겁니다. 네. 아, 아쉽다. 저 맞았으면 죽였죠. W 선마 이제. 나이스. 맞으면 끝이지요. 라인 밀자. 맞았고. 저거 다음에 킬인데?
와! 존나 멋있다 진짜. 인정하세요. 진짜 멋있는 거. 사일러스 랭크에서 쓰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너무 재밌어요. 자, 루덴 빌드 가면은 저는 바로 망각구랑 마관심 빌드 갑니다. 여러분들도 진짜 AP 사일러스 하세요. 탱사일은 졸려라고 솔직히 보는 맛은 없는데 자기가 개꿀잼이었는데 이건 잘하기 시작하면은 야스오급으로 재밌는 것 같아. 뽕맛도 레알 개조지고. 아, 잘가. 저 죽어. 안 죽네. W가 안 닿았어. 에이씨. 잘가. 이제 딜이 감당이 안 되죠. 이거 하나 먹어주고 가자. 하, 지렸고.
죽지 않아요.
딜 보고 들어가야겠다. <gasps> 미친 데미지 왜 저러냐 저거. 어? 이야! <laughs> 이거지! 이거지. <laughs> 응, 잘가. 와, 멋있다. 멋있어. 멋있다. 멋있어. <laughs> 진짜 영상각이다. 킬, 생존, 뇌절 안하기, 모든 게 완벽해. 이야, 오늘 깔끔하다. 근데 그렇게 해놓고 다음날 못하면 말짱 도루묵이잖아. 그냥 오늘 운이 좋았던 걸로 하자. 텔론은 항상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 미친놈들아, 다 죽으면 어떡해. 잠깐만.
What you gonna do?
말짱 도루묵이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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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자 가자. 점점 스트레스 받고 있어. 점점 나 점점 스트레스 받고 있어. 나 점점 스트레스 받고 있어. 얘들아, 한 번만 뇌절을 더 하면은 서렌하자. 나 지금 나름 행복한 감정일 때 서렌 치고 싶어. 미쳤다.
텔론형 리얼 RPG 남는 장비 기부해주면 좋겠다.
미쳤다 진짜! 판단 미쳤다 진짜! 아, 어?
따라 시작했는데.
미쳤다 진짜! 텔론이 미쳤다 그냥. 오늘은 여러 의미로 미쳤다라고 말할 수 있지. 밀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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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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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미안하다. 어? 아, 좋아요. 이야! <laughs> 미쳤다. 그냥 미쳤어. 잠깐만요. 가자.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인데. 아우 아쉽다. 오늘 사일러스 신 들어왔다. 신 들어왔어. 나는 너희들에게도 좀 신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왜 한 가지 신밖에 안 들어가는 것 같지?
정신.
얘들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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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게임 해줘. 빡친 게임 말고 빡세게 하는 게임을 해줘. 부탁할게 부탁할게 제발. <laughs> 나 이기고 싶어. 바로 먹자. 잘했어. 밀자. 한 명만 자르면은 밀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아! 궁 나이스! 모르가나 나이스! 모르가나 좋구요.
잘 보시오.
아, 가지마! 가지마! 제발! 가지마! 이야! 내가 다 했다! 리신 버러지 새끼 진짜. 마이 버러지 새끼. <laughs> 리신으로 보여.
좋은 말로 해도 못 알아듣는군.
아, 잘못 썼어!
Oh no.
안 써, 이거! 아니, 안 써. 빨리 버려. 공격을 모른다! 개꿀! 아이, 실수로 했었어. 야이씨. 아니, 뭐해? 아니, 왜 다 죽어? 아, 어디 갔어? 아니! 와, 씨, 진짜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다, 이거. 베인이 안 보여. 뭐해! <laughs> 미치겠다, 너희 진짜. 진짜 미치겠다, 너희. 왜 그래?
아, 싸고 싶다.
왜 많이 안 줬어, 얘! 얘 많이 줬어야지! 블루 내가 먹을래. 원컷 뭐야지? 미치겠다, 진짜 너! 미쳐버리겠다! 주문력 905다. 30분 되면은 역사적인 순간이야. 주문력 또 올라.
야, 주문력 또 올라. 오! 아, 뭐해! 아이, 그. 아, 밀어, 그냥, 진짜. 아, 짜증나. 빨리 때려. 어? 밀어! 일로와, 일로와. 아니, 집 가지마! 집 가지마! 집 가지마! 집 가지마! 집 가지 말라고. 끝내자, 좀! 아, 족같다, 진짜. 크리에이터가 된 자로서 욕을 할 순 없지. 베인 있어.
잘 보고 배우게.
아, 꺼져, 제발. 아, 그냥 다 꺼져, 제발. 아, 제발 꺼져, 제발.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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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냥 60분 게임 가자! <laughs> 60분 게임 가서 주문력 1400 찍고 하지 말자, 그냥! 나한테 그거 걸 준비. 괜찮아. 힐링은 개뿔. 진짜 존나 잘했는데. 진짜 개. <laughs> 꺼져! <laughs> 너랑 일주일간 롤 안 할 거야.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